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여주에 있는 싸리골 흑염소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 집에는 네, 흑염소 전문으로 하는 시- 그 식당인데요. 네, 그 메뉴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흑염소로 요리하는 그런 메뉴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전문으로 하는 식당인데, 네, 여기는 진짜 가게, 가게 자랑거리 한다면은 네, 이동 수단이 진짜 편해요. 네, 픽업을 이게 해주기 때문에 정말로 편하고요. 가게를 들어오자마자 그 정겨운 그 옛날 그런 정겨운 분위기가 듭니다. 네, 규모는 좀 큽니다. 이게 좋은 점이 좌식이 아니고 테이블로 돼 있어 가지고 정말로 좋더라고요. 네네, 메뉴판 보시겠습니다. 네, 저는 염소탕을 주문했습니다. 그 백 퍼센트 프라임 암컷 염소만 쓰고 있습니다. 네, 이 염소가 참 몸에 좋아요. 네, 노화 방지에 피로 회복, 원기 회복 등등, 뭐 혈액순환도 잘 되고 기력 회복, 면역력도 길러주고, 네, 그 기타 등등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뭐 보양식이죠. 요즘 코로나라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 염소, 흑염소 한번 드셔보십시오. 예, 힘이 납니다. 힘이. 네. 그리고 이 염소하고 또 그 다음에 뭐 소, 닭, 돼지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는 제 염소, 흑염소가 효과가 뛰어나다고 이게 입증이 됐고요. 네, 그만큼 흑염소가 맛있기도 하고 몸에 엄청 좋습니다. 네, 비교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정말로 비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그 대한민국의 흑염소집, 네, 군데군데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흑염소 전문으로 하는데 꼭 이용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맛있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와, 어찌나 이게 보양식이긴 하지만은 이게 몸에 좋으면서도 정말로 맛있습니다. 음식 정말로 깔끔하고요. 믿고 오셔도 되는 여주에 있는 싸리골입니다. 네, 국물 맛이 정말로 일품입니다. 이게 하나 밥도둑, 레알 밥도둑인데 여러분들도 얼른 오셔서 싸리골을 이용해 주십시오. 이상 여주에 있는 흑염소 전문점 싸리골이었습니다.